예, 수, 께, 서, 이, 르, 시, 되, 네, 네,
우, 아, 아, 이, 우, 이, 에, 에, 아,
가, 곧,
우,
길,
이, 이, 우,
이, 요, 질, 리,
유, 유, 우, 아,
요, 생, 명, 이, 니,
아, 이, 이,
나, 나,
아, 우, 아,
로, 말, 미,
디,
암,
아,
지, 안,
이, 에,
고, 고, 는,
음, 어,
아,
아, 아, 아,
버, 버, 아니 버, <laughs> 지, 지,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
아하, 아,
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. 아멘.
아,
아이고 잘했어요. 사랑해요.
음,
하트.
음,
어디 갔어 하트?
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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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음.
예수께서 이르시되
주께서 이르시되
내가 곧 길이요
내가 곧 길이요
진리요 생명이니
진리요 생명이니
나로 말미암지 않고는
나로 말미암지 않고는
아버지께로 올 자가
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
뭐야? <laughs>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.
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.
아멘. 여기 보고 아멘.
아멘.
자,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
말미암지
말미암지 않고는
않고는 아버지께로
아버지께로
올 자가 없느니라.
올 자가 어머니.
요한복음 14장 6절 아멘.
말씀.
아멘.
예수님이 이르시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14절 6절 말씀. 아멘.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
나로 먹지 않고는.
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.
아멘.
아멘.
엄마가 한 대로 똑같이 그릴 수 있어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네. 아니, 엄마가 쓴 거 위에다 그려야지. 아이고 잘하네. 우와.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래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.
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하늘을 부어 내 간내를 미리 준비하여야.
마가복음
마가복음
14장 14장 재은아 14장
14장 이거 헷갈려요.
8절 8절 말씀.
8절 말씀.
아멘.
아멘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. 아멘.
아멘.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. 아멘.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. 아멘.
내가 가진 지식 다 드려도 하나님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. 내가 가진 사랑 다 드려도 십자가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. 나를 위해 널 위해 만드신 세상 내가 가진 모든 것 드려 영광 돌리리. Thank you, my Jesus. I love you, Jesus. 사랑해요. 오, 감사해요. 나의 하나님. Thank you, my Jesus. I love you, Jesus. 사랑해요. 오, 감사해요. 나의 하나님.